각의 이등분선, 즉 자취의 점은 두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므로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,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서로 같죠? 이렇게 해서 등식으로 나타내면 이것이 바로 각의 이등분선의 자취의 방정식이 됩니다. 각의 이등분선은 한 쌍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이 자취의 방정식의 절대값을 풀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두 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보기 좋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고요. 이를 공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. 각의 이등분선은 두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기 때문에 자취점에서 두 직선까지의 거리를 같게 놓으면 이것이 자취의 방정식이 됩니다. 절대값을 풀으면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타내주면 되고요. 좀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공식을 이용해서 하면 좋겠죠? 먼저 두 직선의 1차식을 다음과 같이 그대로 나타내주고요. 사이에 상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나타내주고 이것을 정리해주면 바로 이것이 각의 이등분선의 자취의 방정식이 됩니다.